사랑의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사단법인 지구촌 선교협의회를 통해서 하나님 한 주 동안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소망교회를 세워주시고 우리 담임 목사님을 세우시고 아버지 이 시고 아버지 이곳에 파수를 세우셨으니 아버지 이 지역 복음화, 아버지 나라의 민족의 아버지 모든 열방을 위하여서 하나님 눈물 뿌려 기도하신 우리 목사님을 통하여서 아버지 마지막 시대에 아버지 크게 사용하여 주시고 이곳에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오직 말씀, 오직 성령 충만만 있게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원근각처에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종들이 모였습니다. 아버지가 구별하고 아버지가 뽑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 각별히 선수를 보냈으니 오늘 이 시간에 하늘문을 여시고 하늘의 용권의 인권의 영권의 신권으로 아버지 말씀으로 충만 충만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들을 때 아멘으로 화답할 때 아버지 열리고 풀리고 일어 아버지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심령이 기경되어 됩니다. 내 마음이 기경되어야 됩니다. 아버지 내가 교회입니다. 이 몸의 마음 성전이 바로 서야 됩니다. 아버지 목회자 내가 서야 됩니다. 회개의 영을 부어주옵소서. 이 시간에 아버지 말씀 받을 때 아버지 하나님이여, 마음의 아버지 기경되어야 됩니다. 아버지 말씀이 옥토가 되게 하여 주시고 레마의 말씀으로 아버지 나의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들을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각별히 한 분 한 분 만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아버지 사역을 부흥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강영준 대표회장을 아버지가 세워주셨습니다. 우리 목사님을 아버지 하나님 이 시대 크게 사용하여 주시고 오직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주님의 영광만 나타나는 지선협 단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형 목사님들 오직 성령으로 한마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악한 원수마귀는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묶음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떠나갈지어다. 오직 주님의 심장을 품은 일꾼들만 아버지 지선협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동역할 때 아버지 하나 큰 축복이 나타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하나님 친히 강권적으로 우리 대표회장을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대표회장 목사님의 음성이 성령의 음성으로 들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버지 모든 성도들이 아버지 복종하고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이 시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영광 올리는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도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